백하, 일로 와봐. 오늘 생일.
백하 생일 물음표. 더워! 더워! 더민국!
오늘
아, 어서.
백하 여기 앉아.
알았어.
백하 앉아.
왜?
앉아, 앉아.
아, 여기 전쟁 일어났어.
앉아, 앉아.
여기.
들고 있어.
왜 옷 벗어? 왜 옷 벗어?
오케이. 엄마는 오늘은 엄마.
오늘의 하루. 네.
근데 오늘은 무슨 날?
엄마 목소리 왜 이래? 백하 생일.
엄마 목소리 왜 이래? <laughs> 잘못해요.
삼척 가는 날. 우리 김백하 생일 맞춰서 우리 가족 여행 가는 날.
너는 왜 도대체?
자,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리 삼척에서 만나. 울진 후포. 우리 윤동백하는
백화는 게임을 하고 있다. 나는 숙소 가서 그냥 아빠 나는 숙소 가서 할게. 예! 아빠, 근데 지금 어디야?
삼척.
우와. 항아야, 여긴 어디? 튀어! 튀어!
백하 생일 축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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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2024년 1월 4일 <clears throat> 장호 비치 캠핑장.
뭐? <laughs>
우리 윤동이랑 백하 어제 생일이었는데 백하 생일 맞춰서 엄마 아빠가 놀러 왔는데, 그치? 겨울방학 겸. 응?
형아, 이제
어떤가요, 윤동?
응?
오랜만에 여행을.
제가 지겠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무서워, 여보. <laughs> 와, 밑에가 다 뚫려 있어.
너가 올라가자 그랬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올라가자 그랬어.
가보자.
너무 예쁜데 너무 무서워. 여기 색깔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좋다.
우와. 우와. 얘들아, 거기 매달리지 마. 너무 예쁘다 진짜.
오박사님이
와, 진짜 너무 예쁘다.
하이퍼볼 주진데. 오케이, 하이퍼볼 받고.
와, 색깔 봐.
하이퍼볼 최대한.
아, 거기 매달리지 말라고 이놈들아. 아, 이리 와.
자, 일로와. 하나, 둘, 셋, 짜. 자, 윤동 어디 갔어? 하나, 둘, 셋. 쓴 동영상. 오, 번개시장.
안녕하십니까.
아직 백화는 아직 잠이 덜 깼어요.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춥진 않다.
응.
어우, 추워, 추워, 추워. 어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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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가보자, 우리. 한번 돌아보자. 어머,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새우다, 새우.
우와.
오, 이거 엄청 크네.
가자미가 다 2만원짜리 지금 2만원.
와, 이거 봐. 아구다. 아구.
날 보고 달라 그래요.
수산물이 왜 이렇게 많아? 아빠! 여기 가자미 있는데? 저 가자미 식혜 아니야? 어묵이다.
우리 백화는 추워.
저기 멸치.
응?
멸치, 멸치.
여기는 어디지요?
여기 속초 용곡
농고?
촛대 바위길.
촛대 바위.
촛대 바위.
촛대 바위는 왜 생겼나요?
빙하작용? 생식작용? 파도가 쳐서 깎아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걸까요?
가자.
예, 솔.
칫솔,
마디카솔. 세살이 칠솔.
다리솔, 솔솔, 관람료 무료.
관람료가 무료래요.
동굴 촛대바위.
가자.
촛대바위 가는 길에 엄청나게 큰 바위.
한 대가 써 있었습니다.
가.
목소리 관리 왜 이렇게 잘 나십니까?
저리 가. 이 새끼야.
안 돼! 백화는 뜬뜬 오늘도 뜬뜬 호기심이 많. 나도 할래.
어, 미안해.
자, 백화야 자.
줘봐, 줘봐, 줘봐.
백화야.
아, 나봐. 가만히 있어봐.
하얀색 봤어. 갈매기.
백화 이제 나봐.
갈매기가 쫄보. 나도 볼래. 햇빛.
기다려.
무서워? 맞아?
뭐가 보여?
마을.
말 보여?
갔다 와.
어멍 무서우심?
어. 갔다 와.
야호 해봐.
야호! 아파.
여기 보세요. 동아? 동아? 보여? 자, 오케이. 오, 멋있다. 자.
어멍! 어멍 출렁다리래. 출렁출렁. 우와. 어, 출렁출렁 거려 여보. 우와. 여기가 스노클링 명소인데 완전.
펀치!
어.
펀치!
와, 여기도 물 대박.
와.
오.
와, 저기 물고기 있다.
어디?
저기 물고기 있대.
맞네.
윤동 뭐 하심?
조각력 전제 정신.
그만. 둘 다 진짜 바지 내려버리기 전에 그만해라.
아니, 바지 내려버린대. 내가 바지 내려버린다. 조각력 진짜.
촛대바위가 저기 있네.
잠깐 저요.
우리 시야마령.
김치 찰칵.
백하.
그럴 리가.
와, 저 물 색깔 봐.
뜨든 뜨든.
어떡할 거야.
촛대 봐, 촛대 나와,
날씨가
아.
촛대 나왔다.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이리 와.
촛대 나온다.
1, 2, 3, 찰칵.
자, 백하 덜컥.
뭐 촛대가 나오고 있어? 우리가 다 가려지는 거 아니야?
야, 예, 야, 야.
어떻게 그 방향에서 촛대가 나와?
촛대 나와? 여기 있다.
아.
불가해.
우리는 좋은 현재.
응?
저봐. 저봐, 나가 타용할게. 나가 타용할래.
왜 이러는 걸까요?
나가 타용할래, 좋아.
싫어. 아이, 아이.
고추를 그냥 왜 꺼 보여. <laughs>
똥주마리. 떼이.
아빠, 여긴 어디?
여기는 삼척 해양레일바이크.
가자. 아빠, 나 다 있어.
아, 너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엉덩이 빼고 하다가 막 신발 떨어지고 이랬어.
돌려봐. 신발 떨어지고 이랬고, 엄마는 너를 안고 있어서
응.
네.
굴리지 못했고, 아빠 혼자 이거 다 굴렸어. 그래서 아빠는 여기 별로 좋지 않은 추억이 있어. 5년 전이야.
응.
출발합니다.
윤동이 발 다 있냐?
응.
윤동이 발 다야 안 다야?
가요.
윤동백하.
천천히 가, 천천히.
난 안 되는데.
동아.
<laughs> 그니까. 야, 우리 백하 노랑이 가네.
레일바이크 출발.
5년이냐 6년이냐?
헐.
다시 찾아온 레일바이크.
한 6년 된 것 같아.
나 줘.
백하가 나한테 안겨 있었으니까.
자, 19년도 여름.
아, 여름이야?
엄마, 밖에 좀, 엄마,
초여름이야, 초여름.
10, 20, 21, 22,
밖에,
완전 더
23, 24, 5년 만이네, 5년.
엄마, 엄마, 밖에 좀 촬영해.
5년이야? 이야, 바다다. 해양레일바이크 김윤동 열심히 굴리고 있습니다. 와! 그냥 뭔가
아빠는 안 굴린다?
아니, 헛발 돌리.
안 물려도 된다.
안 굴려도 일단 지금 다 가는데?
내리도 활력 받았으면 가야 돼.
오케이. 와.
아빠 이제 나 차례.
야, 기다려봐.
어.
시원하다.
그냥 혼자 막 감사하네. 아빠.
와, 잘 가네.
아빠 뽀뽀.
형이 안 추워?
아빠 좋아?
어, 좋아.
왜 홍어만 굴리고 있냐고.
여기는 지금 내리막이어서 가만히 냅둬도 잘 가.
알겠어.
창가에 비친 달빛 아래 내 맘속 깊이 감춘 비밀 잊혀진 시간 속에 숨겨둔 어제의 나를 향해 웃음 짓네. 하루하루 지나가도 새로운 꿈을 꾸며가도 너와 함께한 순간만은 영원하길 바래. 감정의 노래를 불러본다. You are my golden friend. 여기저기 흩어진 빛 속에 우린 서로를 찾아가.
다 왔다. 백화 다 왔습니다.
바람결에 맡긴 이 순간 옆에 있는 너의 목소리
김윤도, 어땠어?
이제 발
레일바이크?
어?
어땠어? 어? 여기 보고 얘기해줘.
재미있었어.
얼만큼?
됐다.
삼척 와서 이게 제일 재미있었어?
어.
<laughs> 윤종이 많이 컸다. 옛날에는 막 헛발 돌렸는데.
아빠 안 울리고 있어? 왜 이렇게 나만 굴리는 것 같아?
야, 너 더 커야겠다. 거의 누워서 하고 있잖아.
옆에 있는 너의 목소리
<laughs>